안녕하세요. 자리TV입니다. 우선 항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과 브라이튼의 맞대결이 프리미어 리그 이십사 라운드 토트넘의 홈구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브라이튼은 올 시즌 구 승 팔 무 육 패로 리그 팔 위에 위치한 나름 중상위급 클럽인데요. 토트넘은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브라이튼 원정에서 맞대결을 펼쳤지만 아쉽게 사 대 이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 당시 토트넘의 스쿼드엔 공백이 매우 많았지만 사 대 이라는 충격적인 스코어를 쉽게 받아들일 순 없었는데요. 그나마 그 사 대 이도 손흥민 선수의 빛나는 리그 오 호 도움으로 분투했지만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현재 사 위 챔스권을 노리는 토트넘은 한 경기 한 경기가 모두 소중한 상황에서 브라이튼이라는 상대는 굉장히 까다로운 상대임을 확실했는데요. 바로 몇 경기 전 사 대 이로 패배한 상황 속 손흥민 선수마저 선발로 나서지 않은 상황 토트넘은 많은 긴장 상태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 아래 골키퍼 비카리오, 수비진은 포백으로 페드로 포로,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반더벤, 우도기로 지난 십 경기 무패 스쿼드 수비진을 이루었습니다. 미들진에는 로드리고 벤탄쿠르, 파페사르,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 티모 베르너, 마지막으로 톱자리에는 히샬리송 선수까지 삼 선에 둘, 이 선에 세 명을 배치하고 원톱을 기용하며 사 점 이 점 삼 점 일 전술로 나왔습니다. 아시안컵과 비슷한 시기에 개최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 가장 먼저 복귀한 파페 사르 선수가 비슷한 시기에 복귀한 선수들 중 선발 출전을 하게 되었고, 사르보다 늦게 복귀한 이브 비수마와 손흥민 선수는 선발 명단에 제외되며 자연스럽게 벤치 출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그동안 아시안컵에서 연속으로 백이십 분 경기를 소화했고 불과 삼 일 전 요르단과 사 강전 풀타임을 소화하느라 많은 체력이 고갈되어 있을 상황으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당장의 승리보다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를 위해 배려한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어 브라이튼에선 아시안컵 팔 강에서 탈락한 일본의 미토마 카오루 선수가 선발로 나서며 손흥민 선수가 벤치에 있는 상황 속 토트넘과 맞대결이 이루어졌는데요. 오늘 토트넘은 비교적 유리한 홈구장에서 이루어진 경기였지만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닌 브라이튼이기 때문에 토트넘은 굉장히 힘든 경기를 펼쳤습니다. 경기 초반엔 브라이튼이 높은 점유율을 구사하며 토트넘을 위협했고 경기 극초반부터 토트넘은 매우 밀리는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토트넘은 전반전 시작 사십오 초 만에 브라이튼에게 위협적인 감아차기 슈팅을 내어줬고 비카리오 골키퍼가 막아내는 등 많은 위기에 빠졌는데 결국 전반 십오 분 벤탄쿠르가 위험 지역에서 볼을 빼앗겼고 이를 제지하는 과정에서 미키 반더벤 선수가 브라이튼 데니엘 백 선수의 다리를 걸어버리면서 피케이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이를 파스칼 그로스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하면서 토트넘은 경기 초반부터 리드를 빼앗기는 매우 힘든 상황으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선제 실점을 내준 토트넘은 이후에도 미토마 선수에게 위협적인 슈팅을 내줬지만 이를 비카리오 골키퍼가 잘 막아내며 위기 상황을 어렵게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나마 전반 이십 분 이후로는 토트넘이 라인을 점점 올리며 주도권을 잡아가기 시작했고 히샬리송 선수의 패스를 받은 메디슨 선수가 감아차기로 좋은 슈팅을 시도했지만 아깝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곧 바로 다음 공격 기회에서 메디슨 선수의 기가 막힌 패스를 히샬리송에게 전했고 히샬리송은 일 대 일 찬스를 놓쳐버리면서 빅찬스는 이렇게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어 티모 베르너 선수의 땅볼 크로스가 있었지만 히샬리송 선수의 슈팅이 또 다시 골망을 벗어났습니다. 계속되는 히샬리송 선수의 빅찬스 미스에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전반전 내내 많은 불쾌감을 드러냈는데요. 그렇게 토트넘과 브라이튼의 전반전은 영 대 일로 아쉬운 분위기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반전에도 토트넘은 브라이튼을 완전히 지배하는 경기를 펼치면서 분위기 상승을 시도했고 티모 베르너 선수가 브라이튼의 수비를 드리블로 견제하며 위협적인 슈팅을 했지만 이것 또한 아쉽게 빗나가며 시간은 점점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후반 육십이 분 파페 사르 선수가 크로스를 시도했고 수비수와 골대를 맞으며 공이 자신의 발 앞에 떨어졌고 이를 파페 사르 선수가 침착하게 마무리 지으면서 토트넘은 다시 일 대 일이 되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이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이브 비수마, 브레넌 존슨 선수를 동시에 교체하며 토트넘은 승리하겠다는 의지가 매우 강한 교체를 진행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교체 투입 직후 홈 관중을 향해 팔을 휘저으며 관중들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주장다운 모습을 보여줬고 첫 터치부터 위협적인 패스를 하는 등 손흥민 선수가 왜 이피엘 B클럽의 주장인지 몸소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토트넘은 추가 시간 육 분이 주어졌고 마지막 공격 찬스가 될 시간인 종료 십 초 전 손흥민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히샬리송의 패스를 받았고 손흥민 선수의 환상적인 땅볼 크로스가 브레넌 존슨 선수 발밑에 전달되며 환상적인 크로스를 받은 브레넌 존슨 선수가 발만 갖다 대며 득점을 터뜨렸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 리그 사 위권에 진입하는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백이십 분 경기를 두 번, 구십 분 경기를 한 번, 세 경기 연속 풀타임에 출전하며 체력적인 부담이 매우 큰 상황에서도 굉장히 날렵한 모습 및 상대 수비수 입장에서 그야말로 재앙적인 움직임을 통해 결승골을 어시스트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토트넘에 없어선 안 될 선수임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오늘 토트넘과 브라이튼의 경기가 끝난 뒤 토트넘 현지 팬들의 반응은 실로 대단했습니다. 브라이튼이 예전과 다른 강팀이 된 건 분명한 것 같다. 최근 벤탄쿠르가 복귀한 뒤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서 많이 아쉽다. 히샬리송의 최근 폼이 좋았지만 오늘 보여준 모습은 정말 최악인 것 같다. 소니가 아시안컵 탈락한 건 매우 아쉽지만 역시 토트넘은 소니가 없으면 안 돼. 손흥민, 그는 경기장에 있을 때 제일 빛나는 사람이야. 히샬리송과 쿨루셉스키는 손흥민을 보고 항상 긴장하며 플레이해야 해. 손흥민 덕분에 오늘도 경기를 승리했어. 역시 주장은 최고야. 비수마와 손흥민을 투입하니 경기력이 살아난 게 눈에 보이더라. 상대방은 손흥민을 항상 견제할 수밖에 없어 등등 많은 토트넘 팬들이 오늘 있던 경기에서 아쉬운 부분과 손흥민 선수가 들어오며 경기력이 바뀐 것에 대해 많은 의견을 냈는데요. 많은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를 걱정하는 반면 토트넘의 승리를 위해 어서 빨리 선발 출전해달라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